안녕하세요. 저는 채승곤 케이오 복싱클럽 소속 이천사 년생 만 십팔 세 진유민입니다. 복싱은 지금 일 년 육 개월 정도 했는데요. 고등학교 때 이 복싱이라는 굉장히 멋지고 매력적인 스포츠를 알게 돼서 이, 그때부터 아, 복싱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스타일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타일을 익히면서 인앤아웃이 능하고, 어, 오펜스와 디펜스 모두가 완벽한, 공수양면이 모두 완벽한 육각형 복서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복싱을 시작한 만큼 채승곤 관장님과 같은 멋진 챔피언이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멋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이 데뷔전을 위해서 몇 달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운동을 하는 기간 동안 너무 힘들어서 마음이 약해지는 순간도 있었지만 그런 순간을 이겨내면서 몸뿐만 아니라 이 정신까지도 같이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강해진 정신과 튼튼한 몸으로 그 누구와도 붙어도 이겨낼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그냥 절대로 이기지 않을 겁니다. 무조건 재밌고 화끈한 경기로 케이오로 반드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